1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 저번 주 모습을 보니까요. 내면의 갈등이 있는 모습이 보여요. 선택의 기로에 섰거나 해결되지 않는 갈등에서 균형을 잡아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모호한 상태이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도 저도 아닌 심리 상태라든지 상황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불안감을 느끼거나 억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온화한 마음으로 이 문제를 다루면 참 좋겠지만 내면은 우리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한, 개운치 않은 그런 감정들로 상황을 다루다 보니 내면적 갈등이 굉장히 컸을 수 있겠다라고 보이는데요. 이번 주 모습을 봐볼게요. 이번 주 모습은요, 과거에 등을 돌려서 더 좋은 것을 찾는 주라고 합니다. 좋은 생각을 더 하려고 하고, 좋은 말을 더 하려고 하고, 좋은 행동으로 기운을 차리려고 하거든요. 더 이상 과거의 후회, 감정, 아쉬움에서 멀어지기 위해 어떠한 마음을 정리하시겠다. 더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려고 하시겠다. 과거와 다른 나로 행동하고 싶겠다. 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조금은 권태감과 무기력함, 지루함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것들을 참아내고 똑같이 흘러가는 반복적인 삶 속에서 새로운 것을 보려는 한 주가 될 거예요. 1번 분들은 힘든 일도 좋은 일도 계속 반복적으로 찾아왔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힘든 부분은 익숙해지기 어렵고 상황보다 더 크게 힘들다 보니 그것이 1번 분들의 발목을 계속 잡았을 수 있지만 이번 주는 그것에 반복되지 않도록 일상의 변화를 주려고 하거나 문제의 결말을 내기 시작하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운명의 수레바퀴는 다시 천천히 돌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성과를 낼 수 있고요. 노력에 비해 좋은 성과가 나타난다라고 하거든요. 즉, 뿌린 대로 거두는 흐름을 잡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허나 다시 말해서 이 일상은 나에게 지루함을 여전히 주고 있고요. 신선한 것을 목매게 만들지만 이제는 그것에 익숙해져야 한다는 것을 1번 분들은 스스로 알기 때문에 관대한 마음으로 수용해 나아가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결국 얻어지는 것은요, 명예와 권위를 뜻하는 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명성이라는 카드도 나왔거든요. 일단 황제가 나왔다라는 건 상황을 유리하게 바꾸는 힘을 발휘했다라는 거예요. 나의 의지를 강력히 내보이며 행동했기 때문에 자신을 통제하고 힘듦을 극복할 수 있음이 보입니다. 그리고 명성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 물질에 대한 모든 결과가 좋을 거예요. 금전, 성과, 이익, 명성, 인정 등등 좋은 소식이 있거나 지금 처리하고 있는 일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어서 안정적인 상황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주는 운명적이고 필연적인 과정을 겪으면서 미래에 대한 중요한 열쇠를 쥐게 될 수 있어요. 지금 운명의 문이 열리고 있거든요. 이게 열린다라는 것은 미래에 대한 중요한 열쇠를 쥐게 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 새로운 방향과 결정, 가능성을 낼 수 있고요. 희망을 그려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조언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 우리 1번 분들 조언은? 우리 1번 분들은 이번 주에 주고받고 나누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사람들일 수 있거든요. 꼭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사람들에게 써라. 이것뿐만 아니라 지식이 될 수 있고 능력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타인들의 실수를 이해해 주는 거, 유연하게 대처해 주는 거, 이런 마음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러한 행동들은 결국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요. 표면상의 득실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람들에게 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관대함이 중요한 때인 것 같아요. 그 관대함을 가지면 우리 1번 분들은 여유를 되찾을 수 있을 것이고 지금 이 뿌린 것들을 다시 돌려받음으로써 자신감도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도 계속해서 생겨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타인들과 상부상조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주 좋을 것이고 그 에너지를 계속 내가 써가는 거, 그 에너지를 계속 내가 밖으로 표출해내는 거, 이런 반복들이 나중에 더 건강한 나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 저번 주 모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저번 주에 갈등과 다툼을 뜻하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들과의 갈등이 있었거나 경쟁에 대한 힘듦이 있었을 수 있어요. 사소한 문제나 장애로 인해서 좀 혼란을 느꼈거나 분열이 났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생각은 굉장히 많아지고 나의 일에 온전히 집중하기 힘들었을 것이고요. 정신적으로도 산만해졌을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각각 말들이 다른 위치에서 다른 방향으로 나뭇가지를 쥐고 있거든요. 이처럼 무언가 좀 정리가 되지 않은 모습들, 혼란스러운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이처럼 정말 1차원적으로 누군가와 다툼, 구설수, 험담 이런 것들이 있었을 수 있지만 일적으로 본다면 경쟁해야 되는 것들, 나와 비슷한 사람들끼리 RP하면서 거기서 돋보여야 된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겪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이번 분들 모습을 보면 역시 생각이 많고 우유부단해지거나 갈팡질팡한 모습들이 보여요. 아직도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냉정해지기가 어렵고 생각이 많아서 행동력은 떨어질 수 있고요. 일이라면 너무 높은 목표가 나를 무기력하게 하거나 여러 가지 목표 중에서 한두 개를 좀 추려내 거기에 온 노력을 쏟아내야 하는 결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카드 그림을 보면 여러 가지 컵들을 그저 바라만 보고 있어요. 이 컵들은 내가 가지고 싶은 것들 그리고 원하는 것들인데요. 그저 바라만 보고 있다라는 점, 행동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이상을 쫓고 있지만 내가 바라는 점을 쫓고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내 손에 쥐어야 하는가, 이런 현실적인 부분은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고민과 생각이 많을 수 있어요. 허나 결국에는 어떤 일이던 간에 하루하루가 좀 지나면서 이 일들은 질서 있게 처리할 것이고 나의 계획대로 흘러갑니다. 그러나 우리 이번 분들은 그 과정 속에 있다 보니 선택과 집중의 연속이 힘이 들 수 있고 미련과 집착, 후회, 실망되는 감정에 단호해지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결국에는 나와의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끈기와 인내, 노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참아야지, 안으로 삭혀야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고 또 더 큰 성장을 위해서 극복할 거야. 나는 이겨낼 거야. 이러한 마음들을 계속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하루하루들이 쌓이면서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려낼 수 있겠다. 지금 걱정하는 것들, 고민하는 것들 모두 결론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성공적으로 매듭을 지을 수 있겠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나 그 과정만 힘들 뿐입니다. 그러면 온전히 좀 좋은 일들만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일들을 보면 공격보단 수비인 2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요. 외부적인 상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 자신의 내면 속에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나의 감정을 가라앉히고 몸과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정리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고요 속에서 힘을 찾게 되면서 나에게 또는 상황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게 된다라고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상황이 정체되기보단 부드럽게 흘러가는 물처럼 순조로울 것이고요. 그 노력들은 성과 인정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으면 기쁘고 행복하잖아요. 이처럼 긍정적인 일들과 회복에 우리 이번 분들은 발전해 나아간다라고 보입니다. 또 인간관계에 힘듦이 있었다면 관계를 이끌어 나갈 결단력이 생길 것이고요. 상대의 호의와 표현을 통하여 화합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카드를 같이 봤었을 때는 자존심을 세우지 않고 수용함에 따라서 전의 갈등은 잠재워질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분들은 스스로 이 내면 속에 들어가 큰 깨달음을 얻었거나 좋은 방법을 찾아내셨거나 침착함을 찾아내면서 싸우기보단 피해갈 것이고 공격보단 수비하면서 안정을 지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모든 것은 차례차례 풀어나가게 되거나 순조롭게 부드럽게 흘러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우리 이번 분들 이번 주 필요한 조언 보도록 할게요. 이번 분들은 이번 주 생각이 많고 고민이 있다라고 했죠. 그런 부분들은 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답을 더욱더 찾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내가 진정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당장 원하는 게 무엇인지 높은 목표를 설정하기보단 당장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신다면 지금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고요. 현 상황을 타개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혼자서 걱정하거나 혼자서 생각하기보단 사람들과 그 걱정을 나누면 나눌수록 더 좋은 방법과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 어떤 것이든 사람들과 나누려고 한다면 점차 나의 마음에는 여유가 찾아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정말 길어진다면 그 고립이 안정이라고 느끼면서 주변과의 교류가 좀 끊어지거나 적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나의 내면에 있되 사람들과 계속해서 교류를 해보는 것, 그리고 기분 전환 해보는 것, 그리고 고민을 이야기하는 것, 이런 방법을 통해서 타인들에게서 좋은 정보와 도움을 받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 저번 주 모습을 보니까요. 정말 무거운 짐들을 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이던 공부던 연애던 어떤 쪽이든 힘들었을 수 있고요. 이 삶이 주는 엄청난 무게에 좀 짓눌렸을 수 있겠다.
중압감을 느끼고 책임감을 좀 과도하게 느끼면서 계속해서 여러 번 한계에 부딪혔을 수 있고 그때마다 끈기와 인내를 가지면서 포기하지 않은 부분들이 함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번 주에도 굉장히 강렬하게 보여요. 그림이 같이 나왔죠. 우리 3번 분들은 이번 주에도 무거운 짐들이 있고 해야 할 일들이 많고 또 바쁘게 몸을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몸이 녹초가 되더라도 계속해서 움직이는 부분이 보이는데 저번 주와 다른 점은 이번 주는 강렬한 에너지와 자신감들이 보이거든요. 확고한 결단력으로 목표를 추구해서 나아갈 것이고 새로운 것에 끊임없이 도전하면서 나아가시거나 또는 진짜 이동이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이동이직을 하지 않는 분들은 열정을 통한 행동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쉴 새 없이 움직이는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이야기해서 행동과 관련된 한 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에서도 전체 운에서도 완드기사가 똑같이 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어떤 도전을 하시거나 모험을 해야 되거나 또는 계속해서 움직여야만 내가 원하는 것을 반드시 쥘 수 있는 한 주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것에 집착하고 계시거든요. 해야 돼, 움직여야 돼, 오늘 할 일 모두 맞춰야 돼, 이 일 끝까지 할 거야. 좀 이런 식으로 목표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강하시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사건에 내가 허둥지둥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우리 3번 분들이 어떤 부분을 미리 조심해야 할지, 어떤 부분을 미리 대비하면 좋을지 정해놓고 나아간다면 조금은 더 수월하게 나아갈 수 있거나 완전히 완벽하게 한 주를 보낼 수도 있겠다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재탄생, 부, 풍요의 시작을 나타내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3번 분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이익이 있는 분명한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 시작으로 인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할 것이고 만족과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들은 굉장히 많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작은 분명히 3번 분들에게 이익이 되는 시작은 맞으나 조금 더 전략적인 계획을 통해서 나아간다면 완벽하겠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주는요, 바로 결과를 보는 한 주가 아니라 매끄러운 시작을 여는 한 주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뜻한 바를 이루기 위한 움직임이 강한 한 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정의와 공정함을 뜻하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한 만큼 돌아올 것이라고 보이거든요. 풍요를 여는 한 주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으니 우리 3번 분들은 이번 주 열정적으로 나아가되 침착함을 잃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럼 3번 분들 이번 주 조언은 무엇인지 뽑아볼게요.
에이스 카드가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문제가 생길 수는 있겠다라고 보이는 게 완드 9번. 그리고 여기서도 내가 무거운 짐을 들고 있거든요. 근데 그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아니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고, 이러한 어떤 시작을 열면은, 이러한 어떤 행동을 하면 맞이할 수밖에 없는 장애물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맞이했었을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저 확고한 마음으로, 확신하는 마음으로 그 문제에 맞선다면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면 회피하지 마시고 맞서는 게 좋을 것이고 그것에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저는 보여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는 이 열정과 도전하는 용기, 이것을 잃지 마시고 끝까지만 나아간다면 우리 3번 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결과가 찾아오거나 3번 분들이 정말 바라던 그것을 꼭 질 수 있겠다, 내 손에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3번 분들 이번 주에 용기가 3번 분들을 살려줄 것이고 그 용기가 3번 분들을 지켜줄 것이다. 이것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 모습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번 주에는 4번 분들이 돈을 좀 많이 쓴 한 주였거나 일적으로는 기회를 놓치거나 준비 부족을 느꼈으며 고립된 상황에서 변화가 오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펜타클 에이스가 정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보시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다 말씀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펜타클 에이스라는 거, 이 부분이 힘들었다라는 것은 현재 상황에 안정이 없거나 안정이 있어도 오히려 변화가 필요한 시점에 안정이 있는 것이거든요. 또한 이렇게 거꾸로 보면 돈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 이익이 나야 하는데 이익이 없는 그러한 상황들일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 4번 분들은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불안함을 느끼거나 생각이 많아졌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번 주는 스스로 쉬면서 회복하게 되는데요. 일을 하더라도 적당히 하거나 애쓰지 않을 수 있고 외부 활동보단 집에 있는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휴식과 고요함 속에서 힘을 찾을 것이고요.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도 요구하지도 않을 거예요. 마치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과 같거든요. 더 나은 나와 미래를 위해서, 정신의 안정을 위해서 과거를 잊어가는 과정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간은요, 재미가 많이 떨어지고요, 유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다 보니 남과 나를 비교하는 상상을 하시거나 뚜렷한 해결책이 보이지 않을 때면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겪어야 하는 과정이며 운명적인 시기에 도달했음을 수용하신다면 침착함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번 주는 끝자락에 가까워질수록, 주말에 가까워질수록 긍정의 감정이 시작될 것이고요. 기쁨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자유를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즐거움 같은 느낌이에요. 내면이 풍요로워지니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샘솟고 나의 일에 열중하게 되고 집중력이 상승하고 어떤 일이 일어나든 막 즐겁고 자꾸만 미소를 짓게 될 수 있거든요. 아마도 이번 주는 필연적으로 겪어야 하는 휴식이고요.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누구보다 자신감 있었고 정신적으로 건강했던 우리 4번 분들을 다시 찾기 위한 여행이라고 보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이번 주가 끝난다면 분명 자신감이 상승할 것이고요. 예술적인 감각을 매우 내뿜어서 우리 4번 분들의 꿈을 실현시킬 것입니다. 지금 과정은 무언가 칼도 있고 휴식도 해야 되고 정체기 같이 느껴지겠지만 결론적으로 봤었을 때 내가 얻어지는 것은 월드예요. 완벽하다라는 거죠. 내가 정말 해야 될 일들 모두 끝까지 매듭 지을 수 있고 합격 소식이 있다라든지 또는 내가 취업을 준비한다면 새로운 직장을 얻을 수 있고 내가 바라던 것을 얻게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4번 분들이 현재 마음속에 있는 그 목표 이번 주에는 이룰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루냐? 쉬엄쉬엄 갔더니 조금 침착하게 나아가며 차분하게 휴식하면서 나아갔더니 오히려 이루어지더라 라는 흐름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 이번 주 조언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든 것을 다 수용해야 된다라고 나왔거든요. 이 말은 아픔도 힘듦도 내가 진짜 피하고 싶었던 장애물도 모든 것을 그대로 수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진정 평화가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무언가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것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집착과 욕심에서 벗어나셔서 그냥 나에게 떠나는 거 찾지 말자. 그리고 나에게 다가오는 거 반겨주자 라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이번 주는 더욱더 빠르게 회복하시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4번 분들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건 힘들겠지만 상황은 더욱더 나빠지지 않으니 안심하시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이룰 차례이고 발전할 차례이고 상승할 차례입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